안녕하세요. 가구박사 유박사입니다. 오늘 너무 풍성한 아이템들을 여러 건 소개할 수 있게 돼서 개발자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어, 행복한 날이고 즐겁고 감사한 날입니다. 자, 우리나라에 이런 물건들이 만들어서 들어올 때 어떤 생각으로 이런 물건들이 만들어지냐면요. 남들이 와서 보더라도 와, 너 이거 어디서 샀어? 나 이런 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런 말씀 듣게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비행기를 타고 많이 외국을 나가는데요. 어, 굉장히 많은 항공사들의 라운지를 많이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공간이 이렇게 있다 보면 전 세계 카페를 다 다녀보게 되고, 이게 좀 넓은 테이블이 저는 항상 이렇게 갖고 싶은 거예요. 넓은 테이블이면 그럼 얼만큼 넓어야 넓다라고 할까? 어, 저는 혼자 써도 이게 넓은 게 필요한 거예요. 어, 저는 그래서 이 미터 이상짜리를 좋아했고, 제가 수입하는, 만들어서 수입하는 식탁들은 보통 이 미터 사십에서부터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가로 사이즈가 큰 거를 원했어요. 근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는 거실이 넓어야 되더라고요. 주방 공간이 넓어야 되는데, 아, 제가 너무 오판을 했던 거예요. 식탁이 넓다면 식탁은 단점이 되게 많아요. 식탁은 밥 먹는 용도이라서 일단 의자가 높고 불편하고, 식탁은 일단 딱딱하고 너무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거실에서 일하는 워크테이블의 느낌과 식탁이 주는 그 교제의 시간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책을 볼 때 카페 같은 느낌을 줄 수는 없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는 주방에다가 돌이라든가 원목 소재가 아닌 스틸 소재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실내 가구로서는 잘 두지 않죠. 어, 오피스는 좀 달라요. 오피스는 이제 화재로부터 불이 났을 때 서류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어, 스틸 캐비넷이라는 걸 많이 하지만, 이것이 가정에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렇게 진짜 편안한 진짜 나무를 좀 쓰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오크나무입니다. 이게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어때요? 매끈하죠? 네. 이게 지금 오크 참나무거든요. 참나무를 어, 이렇게 양쪽에 세우고 거기에 상판을 얹었는데, 오염으로부터도 굉장히 강하고요. 스크래치로부터도 굉장히 강한 특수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판의 두께는 원목을, 자작나무 원목을 이용했습니다. 그 비싸디 비싼 자작나무 원목, 합판 베니어로 만드는데 자작나무로 만들어야만 최고 퀄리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야 여기 보시면 일정하죠, 색깔이. 이런 데가 듬성듬성 비게 되고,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얘기할 때 일명 수준이 좀 낮은 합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가구 소재에서 쓰이는 합판들은요, 우리가 지금 등받이에서 쓰이는 것들도 다 베니어로 가구를 교차해서 접합해서 만들어지는데, 이것들은 매우 귀찮고 성가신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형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되고 변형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크랙이라든가 뒤틀림 bending이라든가 이런 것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되는 방식이죠. 그래서 비싼 방식이지만 이렇게 만들게 되고, 상부에 다시 특수 소재로 특수 코팅을 해서 질감이 너무 좋고요. 그래서 얘는 여기서 먹어도 오염물로부터 매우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 테이블이 높아지면 아이들이 사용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 보통 식탁들이 커지면 높아져요. 그래서 좀 낮게 했어요. 요까지의 높이가 칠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칠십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어, 바 테이블로 쓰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위에 터치 한번 해보면 여기 지금 라이팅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리딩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독서할 수 있는데 눈이 부시지 않은 거예요. 여기서 라이팅이 들어오기 때문에 눈이 부시지 않습니다. 자, 지금 불을 꺼봤어요. 전체를 꺼보니까 여기서 지금 불이 비치고 있는 게 있죠. 여기서 책을 보고 카페 분위기를 그대로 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테이블에서, 음, 제가 지금 책을, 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 조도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센서에다가 손을 갖다 대고, 자, 이렇게 하면 점점 어두워지죠. 책이 거의 안 보이죠. 자, 책 빛밖에 보이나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빛밟기를 통해서 자기에게 딱 맞는 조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저희 테이블을 이용하신다면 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이게 일 미터 칠십구예요. 너무 낮으면 아이들이 계속 장난을 칠 것 같고, 엄마 아빠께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신다면, 자, 보시죠. 책이 밝아지는 거 보이시죠? dimmer 기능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렸습니다. 자, 거기까지 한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상판 사이즈만 해도 이천이백육십 정도 되고요. 예, 프레임 외곽 사이즈 보면 이렇게 보면 이천삼백칠십이다. 앞뒤가 지금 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림 그리는 분들, 특히, 어, 아이들 미대에 보내시는 분들은 이 넓은 테이블이 필요하고요. 얼마요? 이천사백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얘는 구백육십 정도 된다. 높이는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 된다. 하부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좌우에 여기에 보면 전원 콘센트함이 있어요. 전원 콘센트함이 일구이구 삼구짜리고요. 유에스비 잭하고 C타입의 잭이 들어가서 충전 잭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부의 철제 구조물을 주목해 주셔야 되는데, 요 옆부분으로 지나가는 것을 풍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구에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게 이 풍혈의 힘이에요. 이 풍혈이 얼마나 두껍고 얼마나 높은지에 따라서 이 테이블이 흔들릴 거냐 아니면 휠 거냐 못 쓰게 될 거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풍혈과 상판은 어떤 방식으로 결합되느냐가 이 제품의 튼튼함과 견고함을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철제 프레임으로 엄청난 두께로 네 군데를 잡아줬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오크 원목을 그대로 잇거나 자르지 않았다. 대부분 solid wood는 이 부분들을 잘게 쪼개서 접합하는데 이것은 그대로 solid wood를 나무 하나를 그냥 이만한 놈을 잘라서 삼 미터짜리 직선으로 쫙 켜서 그거를 통으로 갖다가 여기다 그대로 썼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재 로스율이 매우 높겠죠. 거기에 아까 손으로 만졌을 때 매끈하다고 하셨죠. 그 이유가 왜 그러겠어요? 샌딩을 매 공정마다 열두 번 이상을 샌딩 절차를 거칩니다.
전체적으로는 작업하지만 대부분은 다 마무리는 핸드메이드로 한다. 핸드메이드로 하는데 여기 피스 자국이 있다 없다? 피스 자국이 없다는 거예요. 피스 자국으로 그냥 쪼면 너무 쉽죠. 그래서 그런 피스 자국이 없이 전체를 짜맞춘 방식으로 코너 코너들을 조립하고 하부에서는 이만한 사이즈로 이만한 사이즈로 다리하고 풍열하고 상판을 딱 결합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앞뒤로 앞뒤로 전원 콘센트 두 개를 둬서 여기서 마음 놓고 작업을 할 수 있게 케이블은 하나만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 케이블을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거 이게 나무인데 여기 갑자기 웬 가죽이지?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한번 열어봐 드리겠습니다. 탁 열면 여기로 케이블을 제가 숨긴 거예요. 안으로 케이블 놓고요. 하나씩 하나씩 자석으로 붙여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면처리가 된다. 그래서 하부에도 똑같이 자석으로 케이블이 전원이 여기서 올라갔는데 이 케이블이 감춰졌던 거예요. 그리고 얘는 자석으로 다시 또 다 감춰줘서 전원도 보이지 않게 매우 섬세하게. 그리고 이런 기둥들을 사각으로 깎거나 원형으로 깎는 건 너무 쉬운 일이에요. 여기서는 지금 어디 하나도 직선이 거의 없을 정도로 R값이 존재합니다. 여기서도 R값이 들어가 있고 여기서 더 많은 R과 다시 한번 꺾어주고 다시 한번 꺾어주고 여기서도 R이 지나가는데 이런 R값은요. 어디에서도 흉내낼 수 없는, 기계로만 했을 때는 흉내낼 수 없는 R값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자들이 이런 의자들이 사랑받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디 하나 피스 자국이 없죠. 이것이 똑같은 소재여도요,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고가와 저가와 명품이 구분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부분에 대한 샌딩과 이 부분에 대한 접합과 그 다음에 프레스로 누르는 시간과 공정들을 어마어마하게 거친 후에야 이 프레임이 하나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우리가 매끄러워요 라는 이야기를 듣기까지 얘는 적어도 열두 번에서 스무 번 정도의 샌딩 공정을 수도 없이 반복적으로 거쳐요. 지금 보여드린 의자는 밑면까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밑면까지. 거기에 앞부분이 지금 높고 옆에가 낮죠. 그래서 몸이 뒤로 밀리는 거고요. 이 각도는 십 점 오 도를 뒤로 누워서 백오 도 각도로 뒤에 누워있기 때문에 편안한 거고요. 그 다음에 좌우가 내 몸을 감싸주기 때문에 이 의자는 편안할 수밖에 없다. 좋은 의자란 컴프프로의 가구박사 유박사가 추천하는 의자가 좋은 의자다라는 거예요. 자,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이 색깔이 마음에 드시면 이 색깔로 하시고요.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제가 의자를 보여드렸는데, 자, 그럼 여기는 몇 명 정도가 적합하냐? 여기에 네 분 정도 앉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의자 네 개 정도 놓으면 좋아요. 근데 저같이 테이블에 욕심 많은 사람은 의자 그냥 이렇게 하나만 놓으시고요. 스크래치도 없고 오염으로부터도 강한 식탁으로도 쓸 수 있으면서 워킹 테이블로도 쓸 수 있는 바로 이 테이블 높이는 일 미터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테이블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판매 금액은 테이블만 했을 때 얼마 나와 있어요? 오백팔십오만 원. 네, 오백팔십오만 원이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데, 여러분들이 애써서 지은 건축한 그 집에 그 공간을 아름답게 빛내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입니다. 믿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